유닛 삼 번 명사, 관사, 대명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포인트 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자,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냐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면 이 명사를 우리가 개체로 이해할 수 있느냐, 하나의 독립된 개체로 이해할 수 있느냐, 어, 이게 기준이 되겠죠. 보통 셀 수 있는 명사로 쓰이는 것들이 어떤 명사냐면 보통 명사, 그 다음에 집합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명사는 뭐냐면 어, 재료라든가 형태라든가 크기라든가 또는 색깔이라든가 다 다르다 하더라도 우리가 공통으로 붙여주는 이름을 가진 명사들. 예를 들면 책상 또는 사람, 어, 뭐 백인종도 있고 흑인도 있고 또 황인도 있고 그렇죠? 어, 또 국가별로 사람, 국가별로 또 우리가 구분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다 우리가 사람이라고 하죠. 형태나 재질이 다 다르지만 책상이라는 이름, 의자라는 이름을 쓸 수 있죠. 또 버스의 형태도 다 다르고 크기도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버스라는 공통의 이름을 붙입니다. 이렇게 공통의 이름을 붙는 말들이 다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셀 수 있는 명사. 그 다음에 집합 명사는 단체로 되어 있는 거, 뭐 군대라든가 또는 뭐 경찰 그 전체 집단을 말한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어, 몇 학년 몇 반, 이것도 일종의 어, 집합 명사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룹으로 되어 있는, 그룹화되어 있는 것들, 그룹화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는 집합 명사라고 하는데, 이렇게 공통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명사들, 또 그룹화되어 있는 명사들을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셀 수 있는 단수 명사 앞에는 a나 an을 붙이죠. 복수형일 때는 a나 an을 생략하고 이렇게 복수형 표시인 s를 붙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큰 의미에서 보면 an이나 요 복수형 표시인 s가 어, 큰 의미에서는, 넓은 의미에서는 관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셀 수 있는 단수 명사에서는 an을 붙이고요. 복수 명사에서는 an을 빼고 s를 붙이고요. 이게 결국엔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어, 큰, 큰 개념에서는 둘 다 다 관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명사를 보여주는 어떤 특징이죠. 어, 때에 따라서는 어, 항상 복수로 쓰이는 명사들 앞에서 어, 그 짝을 이룰 때, 쌍을 이룰 때, 이럴 때는 a pair of라는 요 형용사를 수식, 형용사로 이게 이제 바지를 꾸며주는 이런 형태도 있죠. S를 붙이는 경우에는 복수형을 만들 때는 대부분 S를 붙이고요. S, X, S, H, C, H, O로 끝나는 경우에는 이에스를 붙인다. Y, 자음 플러스 Y인 경우에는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인다. <clears throat> 어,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경우에는 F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인다. 불규칙으로 변하는 것도 있다. Man, men, foot, feet, tooth, teeth, child, children 이런 것들도 있죠. 형태가 같은 것도 있어요. Sheep, sheep, fish, fish, deer, deer. 어, 이렇게 deer는 사슴이죠. sheep은 양, fish는 물고기. 자, 요렇게 그, 어, 셀 수 있는 명사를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 한번 또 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하나의 개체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느냐, 또 나누었을 때 그것을 나누었을 때 하나의 개체로 되느냐 아니면 쓸 수 없는 것이 되느냐. 쓸 수 없는 것이 될 때 자르기 이전이 최종의 하나의 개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셀 수 있는 명사라고 하고, 잘라도 얘를 우리가 하나의 하나의 개, 어, 뭐 무엇 무언가 하나의 무언가로 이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으면 그런 것들은 셀 수 없는 명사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어, 집합명사 중에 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음, 그 집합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로 쓰이기도 하고요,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이기도 하는데 그것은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는 고유명사. 고유명사라고 하는 것은 어, 고유한 이름, 그죠? 어떤 사람에게 붙여진 이름 또는 차에게 붙여진 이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나타, 이게 고유, 고유명사가 아니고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그 자기 차에다가 이름을 붙여주는 거 있죠. 그런 식으로 뭐 어, 동물도 고양이인데 고양이에게 뭐 나비라고 부른다든가 고양이에게 특별한 이름을 붙여주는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는 고유명사라고 합니다. 어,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뭐 크기나 또는 모양이나 얼굴 생김새 또는 색깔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다 고양이라는 공통 이름을 붙이니까 이 고양이는 보통 명사가 되겠죠. 그것은 셀 수 있는 명사고요. 어, 고유한 이름을 붙여주면 그것은 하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셀 필요가 없는 명사가 됩니다. 셀 수 없는 명사에 속하는데 사실상은 셀 필요가 없는 명사다. 그 다음에 추상명사라고 하는 것은 어, 실제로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머릿속에서 생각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들, 예를 들면 사랑, 희망, 아름다움, 우정 이런 것들은 무언가 실체가 있는 게 아니죠. 이런 것들은 셀 수 없는 명사다. 그 다음에 물질명사, 특정한 형태가 없는 걸 말해요. 공기라든가 물이라든가 또 돈, 그 다음에 스노우는 음, 눈이죠. 눈, 슈가, 설탕. 스노우나 슈가도 이 그 눈, 눈, 눈송이 하나, 이거는 어떻게 보면 셀 수 있는 명사로 쓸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눈을 인식할 때는 그렇게 인식하지 않고 전체로 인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로 인식하려고 하면 금방 녹아버리기 때문에 사실 하나로 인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슈가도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떨어져 있는 설탕 알갱이 한두 개는 셀 수 있는 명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설탕을 그렇게 쓰지 않으니까 설탕을 몇 개 넣어라 이런 말 안 쓰죠. 대개 이제 다른 도량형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들, 소금이라든가 물이라든가, 물도 보통 컵이나 뭐 대접이나 이런 걸로 이야기하는 거지 물 알갱이로 말할 수가 없죠. 이런 것들은 다 셀 수 없는 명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머니는 물질 명사로 볼 수도 있지만 집합 명사로 볼 수 있어요. 집합 명사. 어, 그걸 군지 명사라고 하기도 하는데 셀 수 있는 명사, 명사로도 쓰이고 셀 수 없는 명사로도 쓰여요. 근데 동전은 셀 수 있는 명사예요. 동전 셀 수 있죠. 지폐도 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수표도 셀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우리가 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하나의 물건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개념이에요. 개념. 얘도 어떤 면에서는 어, 추상명사로 볼 수도 있고요. 물질명사로 볼 수도 있겠지만 물질명사보다는 집합명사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좀 더 크죠. 어, 모든 것을 다 합쳐서 우리가 돈이라고 하는 거니까. 또는 어, 교환 수단으로서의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money도 셀 수 없는 명사다. 그런데 동전은 셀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랑과 평화, 그 다음에 런던, 이건 고유 명사죠. 돈은 방금 설명했고요. 대개 이제 그 물질 명사들은 다른 수량 표현으로 우리가 그 나타내죠. 그래서 a piece of cake, paper, 이렇게 a piece of의 수식을 받아서 cake나 paper 말하니까 요 cake나 paper도 셀 수 없는 명사가 되고요. A glass of water, milk, a loaf of bread, a sheet of paper, a slice of cheese, uh, pizza, 또 a spoonful of sugar, salt, a cup of coffee, tea, a bottle of water, juice 이런 식으로 도량형에 의해서 우리가 그 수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도량형 없이는 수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도량형을 이용해서 수량 표현하는 것들은, 명사들은 셀 수 없는 명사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